우울한 상의 오빠 좀 만나볼게요. 일단 눈이 안 보이니까 앞머리 좀 올려. 어. 자, 받쳐줄게.
아, 시원하다, 시원해.
얘기해.
아, 시원해.
눈을 봐야지.
아,
저는 유아교육과를 다니고 있는 학생인데요. 면접을 보려고 지원서를 넣었는데 남자는 구하지 않는다고
어.
아.
하더라고요.
어.
교수님의 추천으로 장애아 전문 어린이집에 취업을 했는데 저는 아직 장애아를 돌볼 수 있는 자격증이 없어요.
어. 어.
어.
담임교사를 하고 싶은데 자격증을 따야 되는, 해야 하는데 딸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.
음. 음, 따야지. 걱정이고 뭐고 간에 따야지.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게 담임이라면서요. 시간 내서 공부해가지고 <laughs> 뭘 이렇게 눈 처음 봐? 남친 눈? 어, 따요. 따. 장애에 있는 친구들을 돌보는 진지하잖아! 내가 하고자 하는 정담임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자격증 따. 알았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어, 그리고 공부할 때 이발 좀 해요.